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로 고통받는 가운데 정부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침체를 극복하고자 전 국민을 대상으로 긴급재난지원금을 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방식에는 신용체크카드를 이용한 충전 방식, 각 지자체에서 정하는 방법, 직접 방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최근 긴급재난지원금과 관련하여 보이스피싱 등 스미싱 관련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인터넷 주소가 포함된 문자 메시지 혹은 카카오톡 메시지는 바로 삭제하고 의심 가는 상황이 발생하면 경찰 혹은 경찰 민원 콜센터, 불법 스팸 대응센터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긴급재난지원금 신청에 대하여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지자체 홈페이지를 통한 지역사랑상품권 방식과 직접 방문하여 선불카드로 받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지자체 홈페이지를 통한 방식은 지역사랑상품권으로 지급받는 방식입니다. 서초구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정부 긴급재난지원금 지원 안내에 대한 페이지가 실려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 다음과 같은 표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서울사랑상품권으로 지급받는 방법에서 제로페이로 받는 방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제로페이 홈페이지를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신청 확인 동의를 하고 본인 인증 절차를 거치신 후에 한 번 더 동의 확인을 하시면 신청이 완료되고 문자 메시지가 발송될 것입니다. 신청 후 이 일 이내에 핀번호가 담긴 문자 메시지가 추가로 발송될 것입니다. 받으신 핀번호는 잘 저장해 두셨다가 제로페이 앱에서 상품권 등록을 통해 충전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시니어분들에게는 온라인 신청이 다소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직접 주민센터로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소지 주민센터로 방문하시면 직원분들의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안내에 따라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접수하신 후 수일 이내에 지급 준비가 완료됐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를 받으시고 주민센터로 가시면 선불카드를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의 경우에는 어플을 통한 선물하기가 가능합니다. 세대주가 세대원과 떨어져 살 경우 세대원에게 선물하여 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제로페이 가맹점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선불카드의 경우에는 세대주가 아니어도 신분증과 위임장만 있으면 세대원이나 대리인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직접 방문하여 신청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온라인 신청이 번거로운 분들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각 주민센터의 사정에 따라 시간이 소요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연세가 많으시거나 몸이 불편하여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민센터로 직접 전화 주시면 직원이 방문하여 신청 및 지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침체된 우리 경제를 극복하고자 준비한 긴급재난지원금, 지자체 홈페이지를 통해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선불카드로 지급받으세요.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침체 극복, 우리 서초구가 함께합니다.